그 결과 지원기관이 총 54개 중 꼴찌에서 세 번째 52등이었는데 창의재단 심사위원들이 공정하게 평가한 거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편없이 기관을 탈락시켰다는 이유로 교육부 담당 공무원들이 압력을 받았다는 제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당시에 늘봄학교 사업을 총괄한 김천웅 국장님 와 계세요? 김천웅 국장님. 네, 좀, 네. 국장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정황과 의혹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손효숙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늘봄학교 주관기관 사업 공모와 관련해서 심사를 앞두고 윗선으로부터 연락받은 적 있죠?
네, 있습니다.
제가 알고 지금 다 물어보는 겁니다.
네, 있습니다.
어떤 걸 부탁하던 거예요? 손효숙 씨 잘 부탁한다라는 뭐 지시면 지시 받으셨죠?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잘 챙겨달라.
네.
그게 늘봄학교 주관기관으로 선정을 하는 압력으로 느끼셨죠? 솔직히 말씀하세요.
네, 압력으로 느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 교육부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
대통령실, 교육부 공직자 출신의 대통령실 대통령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비서관으로부터 연락받았죠.
네, 맞습니다.
교육비서관이 대통령 의사 확인하지 않고 이런 거 지시하면 안 되는 거고 할 수 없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손효숙 대표한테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부인 김건희 씨로부터 혹시라도 전화 통화를 받았냐 이런 말씀을 드린 건데 못 받았다는 거는 지금 계속 유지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글로리 조합이 심사에서 탈락한 이후에 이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하는 항의 전화 또 받으셨죠.